안녕하세요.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<laughs> 재미! 역사와의 첫 만남을 이론으로 접하면 지루하고 어려울 수 있죠. 어렸을 때부터 책, 방송 프로그램으로 역사적인 사건, 인물들의 이야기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자주 만들어 주시고요. 흥미와 재미를 느끼게 해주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. 흐름! 역사는요, 단순히 이 사건들의 나열이 아니고요. 그 안에 담긴 그 흐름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죠. 시대별로 사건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또 어떤 변화와 전개 과정을 거쳐왔는지를 이해함으로써 역사를 보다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용어! 역사 용어에는요, 한자어가 많아요. 네. 또 이 맥락 속에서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초등학생은 물론이고요, 중고등학생, 성인들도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입니다. 초등학생 때부터 주요 역사 용어들을 좀 알고요. 그것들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파악해 두시면요, 역사 수업 재밌어집니다. 네, 큰별쌤 최태성의 이 스토리 한국사 사전. 자, 이 책은요, 한국사 공부를 시작할 때 꼭 알아야 하는 그런 용어를 담은 한국사 사전입니다. 특별한 점은요, 역사 용어의 의미를 알려줄 뿐 아니고요, 그 각 용어가 나온 역사적인 맥락, 또 그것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저만의 팁까지 담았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고인돌. 이 고인돌이 이게 괴어놓은 돌이라는 것만 알아도요, 고인돌 형태를 짐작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을사조약 대신 을사늑약이라는 용어를 써서 이 조약의 성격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. 고국 원왕에는요, 고구려국에서 원통하게 죽은 왕 <laughs> 이라는 해설을 좀 붙이고요. 별기군, 별난, 그 기계를 잘 다루는 군인들, 이렇게 이제 풀이하면 맨날 헷갈리는 고국천왕과 고국원왕, 별무반과 별기군 사이에 딱 선을 그어서 구분해 줄 수 있겠죠. 가나다 순서가 아닌 이 시대순으로 구성된 것도 특징이죠. 소설책을 읽듯이 회리릭 읽으면 자연스럽게 역사의 큰 흐름을 익힐 수 있습니다. 또 아유, 너무 예뻐요. 귀염뽀짝 만화도 함께하고 있으니까요. 재밌게 공부하면서 역사의 흐름과 개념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. 어려운 용어와 마주할 때마다 언제든 찾아볼 수 있는 사전으로 그 한국사의 문턱을 팍 낮췄습니다. 왜 있잖아요. 영어 공부하다가 그 모르는 영어 단어 나왔을 때 그 영어 사전을 찾아가지고 뜻을 확인하는 것처럼 한국사도요, 어려운 용어 나왔을 때 그 뜻을 찾아서 명확한 개념을 짚고 정리하는 거 너무 중요하거든요.
한국사 필수 용어를 정리한 사전이 딱 이렇게 한 권 있으면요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, 아니 성인까지 정말 이 한국사를 공부하면서 어려운 용어를 마주할 때마다 바로바로 답을 주는 내 손안의 한국사 멘토가 되어줄 것입니다. 소설책처럼 술술 읽으며 전체 시대의 그 큰 흐름을 익혀보고 또 어려운 개념을 마주하면 꺼내어 뜻을 찾아보며 역사와 친해져 보십시오. 그런데요, 이 한국사를 어렵게 느끼는 건 이거 당연한 겁니다. 자연스러운 거예요. 근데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. 역사는요, 어렵고 복잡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요, 사실은 사람을 만나는 인문학입니다. 사람 만나서 누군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재밌는 게 어딨어요. 자, 우리는요, 역사 속 인물들의 이야기를 통해 과거를 이해하고 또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역사를 공부하는 건요, 지루하고 어려운 그런 과제가 아니고요, 우리의 이야기를 새롭게 발견하는 여행입니다. 자, 중요한 건요, 어려운 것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겠죠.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이들과 함께 역사를 공부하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시고요, 함께 함께 성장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이 어려운 용어 때문에 한국사 공부가 턱턱 막힌다면 바로바로 답을 주는 내 손안의 한국사 멘토 큰별쌤 최태성의 스토리 한국사 사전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